거제시 출범 30주년 제31회 거제시민의 날 행사 개최. 거제시가 출범 30주년을 맞이해오는 27일과 28일 양일간 고현항 매립지 특설무대와 라온체육공원 일원에서 제31회 거제시민의 날 기념행사가 거제시 주관으로 열릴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는 전국 향인과 역대 명예시민들을 초청해 거제시민들과 거제시 출범 30주년을 함께 축하하는 시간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행사 첫날 12명의 역대 명예시민과 함께하는 오찬과 향인 만남의 장이 마련되며, 고현항 특설무대와 라온체육공원에서는 각각 시민 참여 노래경연대회 노래할 거제와 명량운동회가 진행됩니다. 오후 6시부터는 식전 공연과 기념식 통합 30주년 기념 퍼포먼스 1600대의 드론 라이트쇼에 이어 이찬원, 김용빈, 경서예지, 비와이 등의 인기 가수들이 무대에 올라 거제 시민들에게 뜨겁고 신나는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행사 이틀째에는 시민 걷기로 시작해 가을 버스킹 공연, 거제 Rock Go! 락 페스티벌, 김경호 밴드 등의 행사와 공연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체험 프로그램도 풍성합니다. 해녀 문화체험, 드론 조종 체험, 몽돌 그리기 등 체험 부스 10여 종을 운영해 가족 단위 방문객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푸드트럭존과 다양한 셀러들이 모이는 플리마켓 등도 축제의 즐거움을 배가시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거제시 관계자는 올해는 통합 거제시 출범 30주년이라는 의미 있는 해인 만큼 시민의 자긍심을 높이고 모두가 하나 되는 뜻깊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준비했다며 행사장 주변 원활한 교통 흐름을 위해 가능한 대중교통 이용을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더 많은 기사는 거제신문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